이골드 먹으러 갔어. 씨. 얘, 얘 화염검이야. 게다가 검이 화염검이라 게다가 파워도 겁나 세고. 아우, 내, 내, 그 내 공격이랑은 차원이 틀려. 얘는 다른 게, 얘는 몸빵용이 아니라 공격용이야. 와, 공격력 짱이야, 짱. 얘는 다른 거 봐. 짱이다, 짱. 진짜. 공격력이 겁나 엄청 좋네요. 매직카 피해. 눈눈눈눈눈. 뭐야? 오호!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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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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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아, 야, 씨. 자, 하고요. 죽음의 표식 해놓고. 죽음의 표식이 물리공격에 대해서 엄청, 어우, 저 토 좀 그만하지. 일단 너부터 죽어라. 왠지 네가 약할 것 같아. 아니, 안 약해. 아니, 야, 너무 센데? 이건 뭐야? 감염자 노트? 플레이요? 플레이, 플레이, 아, 콘솔로 얻으면. 오첸더가, 오첸더가 내가 죽여야 되는데? 에어드롬으로 향했다. 그럼 거기에 있는 오래된 드워머 기계장치들이 우리 황폐의 군주와 소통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아, 아, 그렇구나. 저 모습이 어디서 봤다 했더니만 용언 쓰는 포즈구나, 포즈가. 얘네들 독 쏘는 게.
야, 거미들 봐라. 거미들 네 마리 있어요. 어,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어, 잠시만요. 자, 어, 계속 가보도록 하죠. 어어. 오자마자 거미들이 반겨주네. 아유, 쟤네들도 못 온다. 오케이. Fireball을 쏠까? 아니다. Fireball을 쏠까? 야, 빵빵 다는구만. 어, 빵빵 달아요. 야, 이거 진작에 좀 쓸걸. 온다림님 어서오세요. 얘 전기가 안 통하지? 좋아요. 난 누구인감님 어서오세요. 야, 이벤트, 그 퀵뷰 이벤트 딱 끝나니까 사람들 오는 거 봐. <laughs> 나는 퀵뷰 이벤트하고 전혀 뭐, 예, 연관이 없는 놈이야. 진짜. 이벤트만 했다면 사람들 다 나가고, 받기 싫어가지고. 한 삼 분 하는데. 한 삼 분 이벤트 하는데 삼 분 정도. <laughs> 보석은, 어, 장신구 만들 때 쓰죠. 위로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는 길. 자, 위로 가는 길이 잠겨 있다면, 예, 저쪽 위로 가는 거군요. 그럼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줘야죠. 아이템 있다는 소리니까 여기. 아, 님 둘이 싸워. 아, 둘이 싸워. 둘이, 둘이, 둘이 싸워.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잘 싸운다. 어, 그렇지, 그렇지. 잘 싸운다.
아, 나 굉장히 쉽게 죽이는데? 함정 있나? 아, 강아지 잠깐 데리고 다녀본 결과 강아지 한 마리 키워서 데리고 다니면 재밌겠다. 파트라슈 노래 부르면서 가고. 파트라슈도 함께. 이건 뭐야? 물인가? 그, 이거 좀 푸른색 물인데? 그냥 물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여기로 가는 길이 있고 위로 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보자. 야, 여기 던전이 생각보다 크다. 역시 드워머 던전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드워머 던전이 짧은 데가 별로 없죠. 다 길어. 엄청나. 지겨워 하다 보면 맨날 같은 애 나오고. 해법은 틀리지만 해법이 틀린 건 예, 주변의 지형 지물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야, 이거 fireball도 쓸만한데? 아, 야, 이렇게, 야, 저, 오! 쓸만해요, fireball. Fireball. 판타지, 판타지, 아니, 판타지 게임계의 스타, fireball. 판타지 게임이나 판타지 소설에서 fireball을 빼놓고, 예, 얘기할 수 없죠. 비슷한 종류의 마법은 무조건 나와. 상급 체력 흡수. 아, 정말요?
Should have come here.
어, 뭐야? 어, 잠깐만, 나, 나, 나 토 맞았다, 토 맞았다. 토삼을 뒤집어 썼다. 아! 아! 아프잖아. 그만 때려. 아니, 스위트롤이 됐네? 아까 내가 와바, 와바작 하나 썼는데, 그 와바작 쓴 애가 스위트롤이 돼버렸는데?
아, 그런 말 하는구나. 야, 그거 재밌는 정보인데요? 베닝이 나미라 회장에 있는 개가 그 개를 훈련시키는 개였구나. 그래서 사람 고기로 훈련을 시키는 거구나. 야, 끔찍하다. 그런 사실이 있었다니. 도일님 어서오세요. 당근님 어서오세요. 나 좋아하니 당근, 나 사랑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당근. 아, 야, 어, 서클렛. 아, 좀 파괴마법 반지 좀, 좀 나왔으면 정말 좋겠는데. 정말 안 나온다, 정말. 난, 어, 여기가 드워머 던전이라 살짝 솔직히 기대 조금 했어요. 솔직히 기대 조금 했는데. 아따. 아, 왜 이렇게 안 걸려? 됐다, 씨. 어, 쟤 안 걸리는데? 어, 쟤, 너, 너, 너 뭐하는 놈인데 안 걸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는데? 아우, 징그러워, 씨. 아우, 촉수가 여기저기 다 자라나 있어. 쟤만 걸렸네? 쟤 뭐 맞았는데 이렇게 에너지가 많이 나냐? 와바잭이 막 진짜 와바잭이야, 말 그대로. 어? 닭 됐다. 어, 아니, 야! 닭에서 왜 다시 맞으니까 다시 닭에서 돌아가네?
저 시간 지나도 풀릴 거 아니에요. 녹아라 임마. 안 녹나? 어, 왜 안 녹지? 얘는 녹아야 되는데? 안 녹죠.